이번 현역가왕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낸 사람은 바로 박서진을 이긴 강문경인데요. 두 사람 다 워낙 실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강문경이 박서진을 이기고 승리를 거머쥔 사실에 많은 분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설운도가 감동받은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현역가왕에서 늘 날카로운 심사평으로 때로는 안 좋은 소리도 들었던 설운도였지만 이번만큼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설운도가 강문경에게 유독 감정이입을 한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실제로 설운도는 후배라고 하더라도 자신이 존경할 만한 부분이 있으면 부끄럼 없이 존경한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설운도는 과거 아침마당에 이병철과 출연했는데요. 설운도는 이병철을 향해 자신이 곡을 준 제자이고 이병철을 잘 알고 있는데 후배지만 멀리서 보면서 존경할 정도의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노력하는 가수인데 그 어려운 여건 속에서 웃음을 잃지 않기에 장래가 충만한 가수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죠. 심지어 설운도가 준 곡도 공짜로 준 것이었는데요. 모두 이병철의 잠재력과 노력을 보고 준 것이었죠. 사실 설운도가 강문경이나 이병철처럼 실력도 있고 노력도 하고 재능도 있는데 뜨지 못하는 후배, 동료 가수들을 보면 어떻게든 띄워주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여기엔 설운도의 개인사가 있습니다. 설운도는 이전부터 오랜 무명기간을 보냈습니다. 데뷔하기까지도 어려운 시간을 보냈죠. 설운도는 천구백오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부산 출생으로 사실 데뷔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빠른데 열여섯 살인 천구백칠십삼 년에 데뷔했습니다. 엠비씨에도 노래자랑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각 지방에서 일 등 한 사람이 서울에서 경합하는 형식이었는데요. 이걸 계기로 엠비씨에서 가수로 데뷔한 것이죠. 하지만 이후 약 육 년간 무명 시절을 보냈습니다. 당시 회사와의 계약으로 월급을 받아 생활했는데 돈을 많이 받지 못해 품위 유지를 하기도 힘들었을 정도라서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데뷔를 준비하던 시절의 본명 이영춘은 촌스러워서 예명을 생각하다가 스스로 나훈아처럼 최고의 가수가 되자는 뜻과 권투의 라운드처럼 가수 인생의 매 라운드를 열심히 살자는 뜻의 나운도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매니저가 운도는 괜찮은데 나라는 성이 좋지 않아서 성공하기 힘들 것 같다고 하여 다른 성을 연구해보자고 했고 여러 성을 연구하다가 설이라는 성이 운도와 잘 어울린다는 결론에 도달하여 설운도로 예명을 결정했던 것인데요. 설운도가 도사 이름 같으면서 잘 와닿았다며 운도 좋다는 뜻으로 지은 것은 아니지만 이름을 지은 뒤 정말 운이 좋았다고 하죠. 제대 후 가수의 꿈을 안고 무작정 서울로 상경했지만 거처 없이 노숙 생활을 하기도 했고 이후 어렵게 데뷔를 했지만 여전히 무명 가수였던 설운도를 진짜 스타로 만든 것은 남북 이산가족을 찾아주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데뷔곡 잃어버린 삼십 년은 케이비에스 이산가족 찾기의 배경음악으로 사용되면서 전 국민이 아는 노래가 됐고 당시 프로그램은 최고 시청률이 육십칠 퍼센트에 이르렀을 정도로 엄청난 관심을 받았기에 막 일집을 냈던 설운도는 그해 곧바로 케이비에스 십 대 가수상을 수상했죠. 이 노래는 최단기간 히트로 기록됐는데요. 어느 날 설운도와 그의 매니저 안태섭이 이산가족 찾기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안태섭이 이거다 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작사가 박건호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건호가 밤을 새워 새로운 가사를 만들었고 다음 날 스튜디오에서 다섯 시간에 걸쳐 노래를 녹음해 케이비에스에 가서 녹음한 테이프를 전달했는데요. 피디 한 명이 이를 듣고 상부의 허가를 받아 이 곡을 방송한 결과 최단 기간에 히트한 곡으로 기네스북에 올랐고 돌아와요 부산항에처럼 잃어버린 삼십 년 도 개사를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은 곡의 또 하나의 사례가 될 수 있었죠. 이천삼 년 북한 평양에서 열린 통일음악회에서 노래를 불렀던 설운도는 실제로 탈북민들 상당수가 만나고 싶어하는 가수인데요. 설운도는 북한에서 나를 모르면 간첩이라고 말해주는 탈북자들이 꽤 많았다 면서 다 함께 차차차와 사랑의 트위스트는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큰 유행을 일으켰다는 말을 줄곧 들었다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잃어버린 삼십 년 이후 탄탄대로인 것 같았던 설운도가 천구백팔십사 년 일본 고베로 건너가서 블루스카이라는 업소에 출연하면서 피나는 노력을 통해 다시 성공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로 설상가상 소속사 대표가 구설수에 휘말렸고 설운도 주변에 있던 사람들도 떠나면서 공황장애와 우울증을 겪었죠. 또한 출연료는 십분의 일로 줄었고 주변에서는 설운도 한물 갔다는 조롱도 심심치 않게 들었을 정도인데요. 천구백팔십사 년 매니저와 마찰이 일어나 일본에서 도피 아닌 도피 생활을 했던 삼 년간의 시절이 바로 이때입니다. 설운도는 도망치듯 일본으로 떠났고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에는 일본 엔에이치케이 티비의 인기 엔카 가요 프로그램에 조용필과 나훈아 다음으로 일본에 진출하였으나 역시 큰 성과를 얻지 못하죠. 연속해서 마음이 울적해서 혼자이고 싶어요를 발표하였으나 역시 아무런 인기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그에게 당시 영화배우로 인기를 얻고 있는 이수진 씨와의 결혼은 그에게 커다란 행운을 가져다 주었는데요. 결혼 후 생활의 안정을 찾은 설운도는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에 신곡으로 다 함께 차차차를 발표해 다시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매니저 일은 동생이 맡아 점차 승승장구했고 결국 지금처럼 한국 트로트계 황제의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안정된 생활도 잠시 설운도에게 큰 사고가 생겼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설운도 가족의 차량이 골목길에서 택시를 들이받고 식당으로 돌진해 일곱 명이 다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앞 범퍼는 모두 부서졌고 철제 차체까지 찢겨질 정도로 큰 사고였죠. 당시에 설운도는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큰 사고였습니다. 그런데 더욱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게 사고 당시 차량에는 에어백이 열네 개나 있었지만 하나도 작동을 하지 않았다는 건데요. 블랙박스를 다시 봐도 어떤 부분에서도 에어백이 터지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 터지지 않았으니 목숨을 잃을 수도 있던 것이죠. 자칫하면 우리나라의 보물인 가수를 한순간에 잃을 수도 있던 사고였습니다. 계속해서 인생이 위아래로 오르락내리락하고 이번 사고에서 겨우 목숨을 구한 설운도는 다시 한번 영원한 가수로 살아가길 다짐했는데요. 설운도는 시간이 가면 스타들은 주춤하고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으면 자신도 사라질 거라 생각한다는데요. 세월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으니 자신이 세월의 끈을 잡지 않으면 안 된다고 아직까지도 노력의 필요성 강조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진해성이나 강문경처럼 더욱 스타성이 보이고 실력이 있는 현역 가수들에게 다른 가수들보다 더욱 엄격한 잣대를 드러내는 게 아닐까요? 한번 스타가 되면 자신이 잘 나간다는 사실에 취해서 건방져지거나 연습을 제대로 안 하고 무대 역시 건성으로 하는 가수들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운도도 많은 걸 느꼈을 텐데요. 그렇게 반짝 스타로 사라져간 재능 있는 후배들을 보면서 이번 현역 가왕에서 싹수가 보이는 진해성이나 강문경 같은 가수들이 반짝 인기에 만족하지 말고 더욱 정진하라는 뜻에서 엄격하게 굴었던 것이죠. 그랬던 설운도가 강문경의 망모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는 건 강문경의 실력과 모든 면에서 감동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설운도는 강문경의 무대를 보고 자신도 어머님을 떠나보내고 왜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리지 못했을까 아쉬움을 갖고 살았기에 많은 분들이 눈시울을 적시는 시간이었을 것 같다고 평했는데요. 또한 강문경은 우리 가요계의 옥석이라며 나훈아 이후 트로트를 이렇게 감칠나게 표현하는 사람을 못 봤다면서 극찬했습니다. 단순히 후배라는 이유로 극찬하는 사람이 아니기에 이런 설운도의 칭찬은 남다르게 느껴지는데요. 강문경이 설운도의 인정을 받았으니 현역가왕 시즌투의 역사를 새로 쓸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현역가왕 시즌투에서 오늘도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강문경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강문경을 응원하신다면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